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출동 준비 완료.
자, 똑같은 부시고요. 시작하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아, 돼요. 똑같은 부시고요.
하나, 둘, 셋, 넷.
아, 이게 또 <clears throat> 유튜브 올리면은 또 <clears throat> 음, 좀 안 좋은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맞춤,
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맞춤법 극혐이다 이러면서 좀 그런 말 듣기 싫어서.
그거 좀 따가울 거야. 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.
장신구요? 장신구 써도 안 보이자, 안, 안 보이잖아요. 티모가 투명이라. 응.
신속해!
아우,
Yes, sir!
렌즈, 렌즈, 렌즈 안 됩니다. 어. 라칸 큐가 쿨이 꽤 기나봐. 아, 뭐야 이게. 개 맞고 있네. 리신님 왜 안 오시죠? <laughs>
그거 좀 따가울 거야.
아니, 라칸님 왜 이렇게 잘 맞춰?
정찰 다녀오겠습니다. 보고드립니다.
<laughs> 몰라 몰라. <laughs> 어이, 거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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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
하나, 둘,
어, 어, 걸렸어 걸렸어. 아, 또 평타 때려. 아, 이분 또 평타 때려요. 왜?
Yes, sir!
어, 좀 긴장되죠 이거. 어, 어, 어,
출동 준비 완료!
씨, 어, 어. 아, 이거 한 번 맞기 시작하면 계속 맞아서. 아, 리신 큐가 좀 사귄 게 맞으면 보여. 리신 큐가 사귄 게 맞으면 보여요. 마나 없으시다 라칸님. 아, 라칸 말고 다른 거 노코스트 하라 할걸. 그쵸. 어차피 한 판 더 할 거니까 어, 그거는 나중에 생각하도록 하고요.
신속해!
어어어어어 개피입니다. <clears throat>
하나, 둘, 셋, 넷.
어, 제가 피해도 돼요. 네, 피해도 되기 때문에 뭐 한, 한쪽에만 있으라는 법칙은 없어서. <clears throat> 어, 아, 이걸 맞춘다고?
모두 따가울 거야.
어우,
Yes, sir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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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와! <laughs> 자, 오빠의 섹시한 디테일님 첫 번째 우승하셨습니다.